물상보증인이 제공한 담보 재산의 종류는 제한이 있나요? 물상보증이란 채무자가 아닌 제삼자가 자신의 재산을 담보로 제공해 채무 이행을 보장하는 제도인데, 제공 가능한 재산은 부동산, 동산, 채권, 예금채권, 지식재산권 등 다양한 형태가 될 수 있으며 법적으로 특정한 제한은 없지만 실제 집행 가능성과 가치 안정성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은 강제집행과 경매가 용이해 가장 흔히 선택되며 예금채권이나 보증금 반환채권 역시 집행력이 크지만 동산의 경우 가치 변동이나 은닉 위험이 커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자가 회수 가능성을 최대화하기 위해 환가가 쉽고 가치가 안정적인 자산을 선호하며 채무자 측은 담보 제공 후 향후 분쟁이나 처분 제한을 고려해야 하므로 법적 리스크를 사전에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담보 제공 과정에서 적법한 등기나 등록이 이뤄지지 않으면 효력이 부인될 수 있어 철저한 절차 관리가 요구되며 이러한 사전 점검은 전문가 조력을 통해야만 예기치 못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